안녕하세요, 비피입니다. 오늘은 큐브 위성 기업으로 알려진 루미르를 알아보겠습니다. 위성회사는 여기 말고도 쎄트렉아이, 에이피위성, 제노코 등이 있고 소형 큐브 전문 나라스페이스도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쪽 종목을 장바구니에 하나 정도는 담았으면 하는 게 모든 투자자의 마음일 것입니다. 근데 똘똘한 놈으로 담고 싶겠죠? 먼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주주인 쎄트렉아이는 기술력은 국내 상장사 중 제일 뛰어난데 주가가 부담스럽고 흑자도 아닌 것이 아쉽습니다. 한국우주항공 지분 오십 점 이 퍼센트의 제노코는 위성 필수 부품 쪽이고 방산 쪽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무궁화호 케이티세트는 비상장사라 아쉽고 에이피위성은 통신 단말기 회사라 마음에 안 드는데 주가 위치는 마음에 듭니다. 국내에 이렇게 많은 위성 관련 회사들이 쟁쟁한데 어떻게 대학생들의 작품인 소형 위성으로 루미르가 상장사가 되었을까요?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도에 많은 산학 과제물로 탄생한 큐브 위성들이 누리호 이, 삼 호기에 실렸습니다. 그중 하나가 루미르 티원으로 한국항공대의 산학 결과로 탄생된 것입니다. 그것을 지휘한 사람은 루미르 대표 한남용과 이대 주주 이봉훈이었습니다. 한남용 박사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활동한 로켓 및 발사체 분야의 핵심 연구자 중 한 명입니다. 연구원으로 있을 때부터 루미르 상장을 설계하지 않았나 합리적 의심도 해봅니다. 누리호가 발사된 지 이듬해 바로 회사가 상장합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준비했으니 빠른 것도 아니었습니다. 한남용 대표는 이천십팔 년부터 벤처캐피탈 위주로 투자를 모았고 한국항공대 교수로 우주발사체 유도 제어 분야를 맡으면서 산학법인의 과제와 상장, 두 마리 토끼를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루미르의 실체를 알기 위해선 상장 이전 훨씬 전부터 파헤쳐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미르는 산학법인으로 우주항공 분야 투자자를 모집합니다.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기술투자회사나 유수한 기관들의 이름이 없습니다. 거의 사채 위주의 벤처캐피탈로 모여집니다. 이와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는 아이피오를 앞둔 나라스페이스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나라스페이스는 이십삼 년 스페이스X의 옵저버 위성을 탑재해 위성 교신에 성공했고 나사로부터 최고 등급 인증 획득으로 투자자들의 집중 관심을 받습니다. 주요 투자자로는 케이디비 산업은행, 하나벤처스, 비엔케이 벤처투자, 포스코 기술투자, 코오롱 글로텍 등이 있으며 루미르와는 대조됩니다. 루미르는 정부 위성 사업 수주에 강하게 의존하는 구조이고 주요 투자자는 컴퍼니케이 파트너스, 인터베스트, 유니슨 인베스트먼트, 코오롱 인베스트먼트, 에이치비 인베스트먼트, 위벤처스 등 벤처 캐피털 중심입니다. 루미르 투자자 컴퍼니케이 파트너스는 산학법인 때 십팔억을 투자하여 상장 시 팔십육억 원을 회수하였고 잔여 가치도 백삼십억이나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당 천사백팔십팔 원이 공모가 만 이천 원이었으니 열 배 수익 구간입니다. 많이 현금화하였지만 잔여 물량도 많다는 점과 뻥튀기해서 우리들에게 넘기려고 시기를 저울질한다는 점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다시 돌아와 매출을 보니 위성에 관련된 연구, 기술 이전, 협업활동 이런 건 없고 플랫폼 서비스 매출과 자세 제어용 솔레노이드 밸브 판매가 전부입니다. 솔레노이드 밸브는 주로 친환경 선박의 수요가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이십팔억, 이천이십사 년 삼십육억, 이천이십오 년 육십사억 원으로 매출이 크게 성장 중으로 알려져 있는데 왜 이렇게 매출 구조가 흘러갈까 생각해보니 루미르가 가진 인공위성 기술은 영 점 삼 미터 초소형 레이더 송수신 장치 그리고 밸브 그 이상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체 매출 약 백사십삼억 원, 영업손실 십억 원이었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전체 매출 백오십일억 원, 손실은 미미하거나 잘하면 흑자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자가 보는 것은 사업 확대로 매출이 일어나는 것이지 비용을 절감해서 몇억 흑자를 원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올해 흑자가 될 것이랍니다. 이 정도는 밸브 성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방과 정부 기관이 플랫폼 서비스 고객으로 있으니 성장성이라 말할 만큼은 크진 않아도 다음 큐브 위성까지는 버틸 수 있다고 봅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영 점 육 퍼센트로 없다고 보는 것이 맞고 기관도 빠져나간 흔적만 있고 새로운 유입은 없습니다. 역시 개미들의 놀이터입니다. 다음은 미래 성장성입니다.
공시를 보면 백이십일억 원을 들여 올해 사월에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오백칠 다시 이 번지 외 열 필지에다.
연구단지를 짓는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부동산 투자로 보입니다. 백이십일억 원이면 일 년 매출인데 기술 연구보단 투자의 달인이네요. 끝으로 기술적 분석입니다. 이 주식의 바닥은 어제 오전에 보인 칠천백 원대가 최저점입니다. 바닥이라고 말하기엔 약한데요. 팔월 일일과 삼일 뉴스가 나오며 평균 거래량의 백 배, 이백 배 터진 것이 주가의 방향을 돌려놓는 변곡점이 될 것인데요. 거래량에 비해 주가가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매물대가 소화된다기보단 제 눈엔 거래량을 만드는 작전으로만 보입니다. 자전거래 아시죠? 산학법인 당시 투자한 천원대 자금들이 열 배가 아닌 백 배를 튀기려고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가긴 갈 겁니다. 뉴스도 호재도 그 세력들의 설계니까요. 세력은 이젠 매집 같은 거 안 합니다. 저는 이 회사의 태생과 매출 구조, 기술력, 특히 대표의 행보가 너무 싫어서 루미르는 바스켓에 담지 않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